자, 이백십팔 번 문제 봅시다. 자, 두 자연수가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얘들아. 근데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B 빼기 A 뭘 구하라는 거야. 그리고 A보다 B가 크대. 자, 요게 앞앞전의 문제에서 우리가 구해본 것 같은데. 자, 어떻게 한다? 거꾸로 나눗셈 할 거야. 소인수분해 방법, 소인수분해 방법은 쓸 수가 없다. 두 수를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의 이 결과치만 보고 A, B의 그 소인수의 형태를 파악할 수 있는 건 좀 힘들거든. 그럼 그냥 이래 풀어. 최대 공약수가 팔이니까 팔로 나뉘어질 거야, 둘 다. 그럼 얘는 small a 되고 얘가 small b 되는데 더 이상 진행되면 안 돼. 최대 공약수가 팔이니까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건 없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A, B는 뭐가 된다? 서로소가 된다는 걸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황에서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이렇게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럼 팔 곱하기 A 곱하기 B가 최소 공배수인데 얘가 얼마래? 팔십이래, 얘들아. 그럼 A 곱하기 B는 뭐가 돼야 돼? 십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두 개 곱해서 십이 되는 게 많아요, 적어요? 적잖아. A가 일일 때 B는 얼마? 십이 되면 되거나 A가 이일 때 B는 오가 되면 될 거야. 그리고 A가 오일 때 B는 이가 되면 될 거고 A가 십일 때 B는 일이 되면 될 거야. 이까지 이해가 갔어요. 근데 아까 전하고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어, 편하게 구해보자. B값이 A값보다 커야 돼. 자, 이게 봐봐. 즉, large A는 팔 곱하기 A고 large B는 뭐야? 팔 곱하기 B인데 지금 똑같은 팔을 곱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 값이 더 커야 된단 말이야. 이 값이 더 크려면 똑같은 팔을 곱하는 상황에서 이 small b가 더 커야지만이 될 거 아니야. 이해가 갔습니까? 똑같은 걸 곱하는 상황인데 어떻게 B 값이 커야지만이 어떻게 large B도 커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B 값이 큰 애만 일단 축출한다. 얘들은 좀 B 값이 작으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럼 얘나 얘란 얘기야. 이해 갔어? 자, 그럼 이 경우에는 봐봐. 어, large A가 얼마인 거야? 둘 다 그냥 small a, small b에 팔을 곱하면 되니까 large A는 팔이 될 거고, 이때 large B는 얼마? 팔 곱하면 팔십이 되겠지. 자, 이 경우 보자. 이 경우에는 large A가 얼마 돼? 팔을 곱하면 이, 팔에 십육 될 거고, large B는 얼마? 팔을 곱하면 오, 팔에 사십 되겠죠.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모두 구하라는 게 나오는 거야. 왜? 두 개가 있잖아. large B 빼기 large A. 그럼 여기는 팔십 빼기 팔 하니까 얼마 됩니까? 칠십이가 나올 거고, 여기에서는 사십 빼기 십육 하니까 얼마? 이십사, 이십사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답은 뭐야? 작은 수부터 적으면 이십사와 얼마죠? 칠십이. 얘가 바로 이백십팔 번의 답에 해당하겠네요.